옥탑방 하나 가슴에 두고. 시 김희경, 낭송 박영애. 다시 돌아간다 해도 심장의 위치를 알게 하실 당신. 애틋한 마음만으로 벅차했던 날들 기뻤다. 인연이 다 했노라 여길 무엇도 없이 거슬러 오르는 연어가 닿을 옥탑방 하나 가슴 맑은 곳에 살게 함이 홀로 가득했다. 이제는 외로워도 괜찮다. 나만의 기쁨이다. 하여 아프게 찾지 않아도 된다. 라고 홀로 다짐이라며 나를 다지면서도 나는 왜 당신을 뒤적이며 나를 허비하여 만나는 이 몹쓸 일이 일생이어도 좋은 걸까?